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마음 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예수께 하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디모데후서 2장에 보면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 군사라는 그 뜻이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모두가 전쟁이에요. 기도도 전쟁, 말씀을 보고 전도하는데도 전쟁, 양육하는데도 전쟁, 다 전쟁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군사가 되어서 그 전쟁을 낱낱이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전쟁을 잘 치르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순복음에 제가 무더운이도 영적 싸움할 때 순복음의 7대 신앙으로 무장하고 철갑을 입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또 나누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교회, 가정, 또 이 교단, 지방의 모든 한국교회 자체 선교사님들의 그 공동체까지 우리는 계속 보내는 자의 선교사의 일도 계속하고 있죠.
아멘.
네, 지난주에 대만 선교사가 우리 교회를 다녀가셨는데 예배를 못 드려서 너무 갈급해서 못 살겠다.
거기는 전 국민이 5%도 안 되고 6%도 안 돼요. 5, 6% 넘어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배가 다 사라지고 주일 예배 1시간만 드리고. 그러니 얼마나 갈급하겠어요. 어떻게 성도를 이끌어가겠어요. 우리 코로나 시간에 너무나 많이 느꼈잖아요. 그래서 이 예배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을 우리는 다 체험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이런 예배 시간을 놓치지 말고, 제가 보니까 예배 드리다가 하늘나라에 나의 집이 지어지는 것 같아요.
아멘.
예배 드리다가 천성에 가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 있어도 예배 속에서 승리하면서 그 승리하는 예배 속에 영혼도 살리고 전도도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지막까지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 순복음의 7대 신앙으로 영적인 근력을 키우자라는 제목입니다. 멋있죠? 네. <laughs> 한번 고백할까요? 순복음의 7대 신앙으로 영적인 근력을 키우자. 아멘. 첫 번째, 그 중에 갈보리 십자가의 신앙. 첫 번째로 갈보리 십자가의 신앙이 가장 먼저 우리 안에서 성립이 돼야 돼요. 정립이 다 돼야 돼요. 한번 고백합니다. 갈보리 십자가의 신앙. 갈보리 십자가의 신앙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으면 이 사역을 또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은혜를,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가요. 갈보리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안에 없으면 순복음의 종인지 장로교의 종인지 정체성도 잃어버려요. 우리는 어디의 종? 순복음의 종. 순복음의 정체성을 바르게 갖고 사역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인간이 태어나서부터 이 저주와 죽음 아래 계속 죄 속에서 살아갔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갈보리 십자가를 바라볼 때 죄사함과 의로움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적인 근력을 키우려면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갈보리 십자가의 힘과 또 갈보리 십자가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만이 마귀의 계략을 또 이길 수 있는, 대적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과 그 십자가의 권능의 힘으로 마귀의 시험을 다 이겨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육신의 옷만 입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와 허리띠로 의의 호심경으로 우리를 전신갑주를 입어야 영적인 그 능력과 권세가 드러날 줄 믿습니다. 사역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 이 갈보리 십자가의 신앙으로 사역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찢기시고 피 흘리신 그 드려진 모든 사랑이 속죄의 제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내 안에서 영적인 사랑이 충만하게 흘러가게 하셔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순절의 성령 충만한 신앙이, 한번 고백합니다. 오순절의 성령 충만한 신앙. 오순절의 성령 충만한 신앙으로 우리 안을 또 무장하기 원해요. 12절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을 상대하려면 오순절 성령의 충만한 신앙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금방 삼켜요. 어제 불받았다가도 오늘 또 삼켜요. 그래서 날마다 순간순간 넘어지지 않게 내 안을 깨어서 오순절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할 때 어떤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앞에서도 끄떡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전진할 줄 믿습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을 상대하려면 오순절 성령의 충만한 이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성도 한 사람만 빠져나가도 가슴이 찢어져요. 그런 데서 어떻게 오순절 성령 충만함이 금방금방 샘솟듯이 펑펑 솟아나서 또 그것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 수가 없어요. 찢겨지면 마음도 상하고 밥맛도 잃어버리고 의욕도 상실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이 저에게 네가 지금 왜 그러니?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이 왜 잃어버렸냐? 하나님이 저에게 책망하셔서 내내 회개했어요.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실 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제자들 앞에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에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사도행전에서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저와 여러분은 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신 분들인 줄 믿어요. 우리는 이렇게 오순절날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사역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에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이 증상이 어젯밤에 일어났어요. 저희 교회 각 사람 머리에 불같이 일어났어요. 강대상에서부터 그 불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밤중에 항상 저 혼자 골방에서 기도하는 그 콧물 눈물이 터지는 은혜가 강대상에서 터져서 좀 부끄럽긴 했지만 그 불이 성도들에게 하나하나 하나 각 사람 머리머리마다 전이가 되더라고요.
아멘.
너무 감사했어요. 이처럼 성령의 강림은 교회를 탄생시키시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는 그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무기력한 나의 신앙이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신앙으로 바뀌어지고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충만하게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도적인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은 지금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저에게. 세 번째로는 땅끝까지 전하는 신앙. 한번 고백합니다. 땅끝까지 전하는 신앙. 전도는 예수님의 명령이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할 의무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지상 명령은 지구촌 끝까지 복음 전하라는 어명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아버지의 어명입니다. 복음 전파는 모든 시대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들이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지켜야 할 의무이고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권능을 먼저 받아야겠죠. 그래서 증인된 삶을 사는데 우리 딸아이가 8월 1일 날 에티오피아로 선교를 가요. 지금 코로나 기간만 잠깐 멈췄다가 또 해마다 이렇게 아프리카 오지의 땅에 또 동남아 땅에 이렇게 가는데 이 팀들이 분열이 없이 사랑으로 한마음이 돼서 내가 헌신하고 양보하고 섬기면서 아버지의 뜻을 이뤄가도록 이 공동체를 통해서 아이들도 성장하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그랬더니 다 하나가 되어가고 선교 헌금까지 200만 원 이상이 모였다고 해요. 너무 감사하죠. 기도는 이렇게 이력이 있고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도 이렇게 사탄의 계략들이 있어요. 우리 교단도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성령 충만한 권능을 받고 끊임없이 전도하는 데는 식어지지 않아야 돼요. 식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전도하다 보니까 이 부딪히는 일들이 하루도 안 쉬고 하거든요. 시시때때로 바꿔서 해요. 가지가지예요. 가지가지로. 꺽을 해서도 돌리기도 하고 하여튼 쉬지 않아요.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부딪히는 것도 있어요. 왜? 내 의견하고 틀리니까. 항상 성령 충만하면 양보하고 서로 세워주는데 항상 성령 충만이 아니라 집에서 또 사건들이 있다 보면 나오면 또 부딪혀요. 그러면 자기 의견이 옳은 줄 알고 자꾸 이래. 그러면 한 사람이 낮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화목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네 번째로는 좋은 하나님의 신앙, 좋으신 하나님의 신앙 한번 고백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의 신앙. 그 좋으신 하나님의 신앙을 내가 지금 받고 믿고 따라가고 있는지를 나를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선하심으로 지으시고 창조사역에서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창세기 1장 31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좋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의 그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다 드러내셨잖아요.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그 생명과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순복음 신앙은 이렇게 눈에 아무 증거가 안 보이고 귀에 아무 소리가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내 앞길이 지금 우리 교단의 앞길도 칠흑 같고 우리 교회의 앞길도 칠흑 같고 우리 지방의 앞길도 칠흑 같고 칠흑 같은 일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면 좋으신 하나님은 반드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주실 줄 믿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의 신앙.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의 신앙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3분의 2 전체가 치유 사역이에요. 치료 사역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것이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기 위해서 위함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 맞아주셨기 때문에 나의 유방암도 다 고쳐주셨잖아요.
아멘.
나의 다리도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몰라요. 장거리를 운전하다가 처음에 이 연구리망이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오른쪽 발이 페달을 많이 밟다 보니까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이 거의 치료하시고 통증도 없고 이 워십을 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기계를 자꾸 써야 기계가 잘 돌아가요. 아멘.
아멘.
자기를 아끼고 자기만 사랑하고 자기만 이기적이고 교만하면 더 고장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순복음의 신앙에 나의 정체성을 찾아야 돼요. 나는 지금 순복음의 교역자인지 순복음의 신앙으로 사역하고 있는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찾고 순복음의 신앙은 이렇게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내가 알아서 스스로 알아서 개발하고 또 안 되면 개발하는 것이 안 되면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물어보면 다 되잖아요. 다 응답 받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그 우리의 교회가 조직이 될 때까지는 기도로 쌓고 물질로 후원하고 계속해서 복음은 땅끝까지 이렇게 그 전하는 복음을 쉬지 않아야 돼요. 그런데 내가 아파 있어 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먼저 내 몸의 질병부터 하나님 앞에 치료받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어요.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기를 원하셔요. 고쳐주시기를 원하셔요. 질병 있는 걸 너무 싫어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고쳐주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간구하고 기도할 때 역사하실 줄 믿어요. 이사야서 53장에서도 하나님의 고난의 종이 이루신 그 죄와 죄의 그런 대속과 질병의 그 모든 대속하시는 그 사랑이 질병 치료부터 시작되었어요. 질병의 치료를 반드시 이루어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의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 속에서 드러나는 질병, 죄를 쌓다가 드러나는 나의 질병, 그런 질병까지도 완전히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더 나아가 질병으로 인해서 오는 슬픔까지도 우리 안에 모든 슬픔까지도 다 대속하신 그 은혜. 그래서 우리는 나의 파고든 질병, 염려, 근심, 걱정 속에서 내 안에 파고든 모든 뼛속에 사무친 그 질병까지도 또 나의 슬픔까지도 우리 주님이 질고를 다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는 강건해져서 예수님의 권세로 치료받고 예수님의 권세로 회복하여서 마음껏 사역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의 신앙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하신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는 그 은혜는 그때와 그 시간은 오직 하나님만 아셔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에 맞춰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약속하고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최후의 승리를 얻는 그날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최후의 승리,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거예요. 그냥 최선만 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다가 내 힘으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지칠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최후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그날까지 사명을 감당하면 지치는 것이 아니라 넘어졌다가 또 일어나고 넘어졌다가 또 일어나는 오뚜기 같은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최선이 아니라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우리는 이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는 나눠주는 신앙이에요. 나눠주는 신앙. 순복음 신앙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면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신앙이 있어야 돼요. 움켜주는 신앙이 아니라 나눠주는 신앙입니다. 받기만 하고 줄 줄 모르는 신앙은 나눠줄 줄 몰라서 죽어버리는, 생명수를 받았으면 흘러가야 돼요. 모여있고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서, 순복음 신앙은 이렇게 맑은 물이 넘쳐나서 철철철 흘러넘쳐서 충만하게 흘러넘쳐서 흘러가는 그 은혜, 생명력 있는 그 은혜로 정말로 갈릴리 바다처럼 늘 흘러가서 하나님의 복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불우한 이웃에게 나누고 또 전도의 대상자들에게 나누고 또 이웃에게 나누고 서로 서로 나누면서 선교하고 구제하는 것이, 나누는 것이 순복음 신앙의 7대 신앙 중에 일곱 번째 나누는 신앙입니다. 나누는 신앙. 우리가 지금 나누는 신앙이 안 돼서 간절히 간절히 금식하고 기도해야 돼요. 나누는 신앙.
누구도 가지고 가는 사람이 없는데 이렇게 움켜쥐는 것이 우리의 죄악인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순복음의 신앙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면 흘러가고 하나님께 드리고 더 나아가 이웃에 나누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도 오늘 또 떡도 하고 과일도 했어요. 맛있게 드시고 힘차게 기도도 하시면서 우리가 활기차게 순복음의 7대 신앙으로 무장해서 이렇게 영적인 근력들을 키워서 나의 교회가 성장해서 선교사도 파송하고 그래서 순복음의 신앙에 철갑을 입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보석 같은 우리 교단의 사역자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